안녕하세요. 줌통령의 김영희입니다. 오늘 왜 이렇게 많은 인원들이 모였냐? 여자들의 로망인 걸 해보고 싶더라고.
어떤 거죠?
뷰티 방송을 오늘 해보려고 합니다.
우와.
네. 그래서 각양각층의 연령대를 모셨어요.
네.
여기는 이제 오늘 내일 하시는 이제 그쪽 오늘 내일 하시는 연령.
40대.
예, 60대에서 70대 대표.
40.
아,
저는 이제 아줌마 분장 대표. 여기는 이제 20, 30대를 대표하는 거죠.
그쵸?
그리고 여기는 몇 살이지?
8, 아, 9살이요.
9살 있어?
9살. 그러니까 아예 이제 8세, 9세 어린이를 대표하는 각자 그 메이크업의 포인트를 좀.
저도 언니가 좀 궁금합니다.
내가?
<laughs> 약간 깔맞춤을 약간 하신 것 같아가지고.
내가? <laughs> 요 연령대들은 깔맞춤을 좋아해요. 그리고 약간 립이랑 티랑 색깔을 맞추고, 그러니까 여기를 아주 진하게 하고 눈두덩도 아주 진하게 하고, 저 멀리서부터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사실 몇 개 안 바르거든.
네. 깔맞춤. 네네.
색조를 포인트 줬고, 여기 이제 어머님 이게 굉장히 궁금한 거지.
네.
여기.
마스크 조금, 마스크 안에 또 마스크 있는 거 뭐죠 이거?
이중으로 오늘 미세. 리프팅 밴드.
그렇지.
리프팅 밴드를 같은데 피부.
네. 아니, 근데 저 어머니가 되게 동안이시잖아요.
응.
피부도 되게 좋으시고.
응. 응.
근데 옛날부터 제가 듣기로는 이 얼굴에 테이프 붙이고 몇십 년을 사셨다고.
땡겨.
지금도 그렇게 살고 있지.
응.
그죠?
응. 아니, 나는 화장 포인트지. 이게 또 여러분들이
죄송한데 방송인데 세 번째 손가락으로 자꾸 이렇게 짚지 마시고.
그런 거에 지적을 해야 되는 거야. 아니, 지금, 아니,
두 번째 손가락으로 이렇게 해주세요.
이게 제일 길어가지고 가깝지.
아니, 세 번째로 자꾸 이렇게 하면은 보시는 분.
뭐든지 10년을 한우물 파면 거기서 성공을 한다고.
오.
20대 초반부터 이런 생활을 했지.
이거를 돈 아꼈네.
근데 20대 초반에는 이 밴드가 없었잖아요.
맞아.
그 때문에 긴 수건. 그걸 이래가 묶어가 집이지.
아, 우와.
집념이 강하지. 오늘 화장의 포인트는 뭐 오늘뿐만 아니고 자연스러운 걸 굉장히 좋아하는 거지. 내추럴한 뭐. 이제 눈을 뜨면 눈이 초롱초롱해지는 그런 입술을 모아주는 느낌. 사랑스러운 느낌.
그 어머니가 옛날에 그라데이션 되게 잘한다고 하지 않으셨어요?
근데 그라가 아니라 이건 그냥 주황색 점을 하나 딱 찍어놓고 위에 네.
점을 찍었지. 점만 찍었지. 그리고 안에도 이렇게 입술을 조금 모아주는 역할.
아.
이렇게 모아주는. 아니, 이렇게 입술이 사랑스럽지 않나요?
아, 립스틱 값은 안 되겠다.
내추럴.
오케이. 그러면 20, 30대 대표하는 승지 메이크업.
저는 약간 그 숙취 메이크업 있잖아요. 그걸 약간 응용시켜서 요 블러셔를 살짝 올려가지고 하는 메이크업을 많이 해요.
이 광대 위에다가?
네, 네. 이게 어떻게 보면 술 취한 여자처럼 보일 수도 있고 약간 울었냐 이런 말 많이 듣고, 저는 그게 아니라 옆광대를 보완하기 위한 시선 강탈 메이크업.
맨날 그렇더라고. 근데 남심은 자극할 수 있겠다.
저런 걸 갖다 착시 효과라 하거든.
네.
보면서 약간 헷갈리게 하는 거.
예. 그리고 약간 말실수 같은 거 했을 때 죄송해요, 술 취해서 그래요 이런 말도 할 수.
응.
<laughs> 다 술 핑계 댈 수 있는.
<laughs> 네. 아예 술 먹어서 약간 말이 헛나왔어요 라고 할 수 있는 메이크업.
아.
승지야 참 힘들게 산다. <laughs> 그 계산 다 해가면서 화장하는 거. 그 아이라인도 지금 밑에 한 줄을 더 삑 그려 내렸어.
네. 네, 그거 왜 그러냐면 제가 눈이 약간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게 약간 사나워 보일 수 있잖아요? 강아지상 메이크업을 한 거예요.
아, 요 밑에 그린 거 처음 봤어, 저거.
그런데 어디서 배웠나? 니는 굉장히 이거 과학적이다.
<laughs> 유튜브 같은 채널에서.
그래, 공부했네.
어때, 그러면 괜찮은 것 같아, 엄마는 승지 메이크업이?
별로 괜찮은 거는 별로. <laughs> 왜냐하면 승지 화장은 거의 왜 이래 뭐 <laughs> 그쪽에.
가부키! 네. 아니, 제가 약간 오버할 때는 그런 말을 많이 듣긴 해가지고, 예.
경극. 그러네.
그러기네.
그래서 약간 그런 말 하잖아, 사람들. 너 공연하고 왔니?
그렇지, 그렇지. 어.
아, 그렇게.
공연하고 왔어.
예, 인생이 거짓말이다. <laughs>
그래서 각자들 평소에 쓰는 화장품을 저희가 파우치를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훈이 먼저 볼게요.
오, 뭐예요?
선크림.
아, 선크림.
선크림.
귀여워.
애들용이 따로 나오나 저렇게.
이게 약간 무자극인 게 나오는 거지. 손가락 끼우고 자극이 먼저 해드릴까요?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엽다.
아유, 세상에.
손가락 끼우고.
너무 귀여워.
네. 그래서
나 하는 척을 이렇게 하네. 너무 귀엽다.
그냥 어른 거랑 똑같은데요? 그냥 어른 거랑 똑같은데요?
그건 뭐예요?
아이섀도우.
어?
아이섀도우?
아이섀도우도 있나? 아유야, 어른 거하고 똑같다. 컬러가 너무 많다. 지훈이도 자연스러운 걸 좋아한다. 진하게 안 하잖아.
아, 아무 색깔이 안 나.
굉장히 조심하잖아. 정말 화장은 조심해서 해야 된대. 응.
아주 왜 내추럴 메이크업을 했네?
보자. 하나만 하게 하잖아.
오랜만에 쓰는 거라.
다음 거는요?
루즈다.
뭐야?
입술을 조금 싹 벌려가지고.
아이씨, 지금 아이씨라고 했지. 아이씨.
응?
오. 자, 이제 다음 승지 씨 거.
저는 제가 좀 많아요.
와.
그래, 정말
그치. 와우. 야, 이걸 다 써?
예. 예. 다 써요.
야, 장난 아니다.
그러니까, 예.
보통 요런 약간 술 취한 색깔 많이 쓰네. <laughs> 요거는 뭐예요?
예? 아, 요거는 립밤이에요. 네.
아, 또 한번 촉촉하게 해주고 요런 쪽으로 좀 똑같은 비슷한 색깔로 또 선호를 하시네, 브랜드마다.
네. 네네. 네. 네네.
저 같은 경우는 또 좀 세야 돼요. 사실 몇 개 없어요.
아.
저는 이거, 그다음에 요거, 저는 요거면 돼요, 사실.
네. 저건 뭐예요?
요거. 네, 요건 이제 팩트. 팩트는 사실 아무거나 써요. 대신에 색조는 일반 분들이 <laughs> 전혀 쓰지 않는 거.
그러네. 그럼 진짜 강하다.
왜냐면 모델 분장이니까.
응.
이거 다 펄이 들어가야 돼요.
응.
그 다음에 립은 제가 신경을 많이 써요.
네.
이 죽은 색이랑
아. 체했을 때 피 나왔을 때 그 색깔이죠?
맞아, 그거야. 그거랑 요거를 오묘하게 섞었어야 돼. 요거 잠깐만 지금 혈색이 조금 부족하셔서 제가 조금
그래도 이좀 오라 나오네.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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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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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제가 한 번만 해볼게요.
아니, 그쪽 화장, 아니, 아니,
아니 입술, 아니 중간에만 찍어볼게요.
내가 뜯어줄게.
아니, 그쪽은 아니. 영희야, 이건 아니다. 정말 남 얼굴에. 나 정말 화날라 한다, 지금.
네.
아침에 굉장히 공들여가 했는 거거든. 야, 이게 정말 가족이라 너무 심한 거다.
권 여사님 저희 파우치를 또 구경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아, 궁금해요.
기대돼요? 기대돼요?
기대돼요!
기대돼요?
기대돼요!
권 여사님 파우치.
저희가 사실 어머니들 파우치를 구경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그치. 저도 엄마 파우치를 구경해 본 적은 없어요.
오, 최초 공개.
개인, 잠깐만.
아, 나 파우치인가요?
잠깐만. 사과즙이 담은 거랑 파우치랑 뭐가 다르냐고.
파우치 용도에서 100% 충실했는데 왜 그래?
아니, 이런 거, 이런 가방이 없냐고.
아니, 나는 그런 허세가 없다.
한번 볼게요.
왜 뭐가?
나는 엄마 파우치 할 때 그냥
아니, 그리고 죄송한데 크림을 보통 샘플을 들고 다니지 않아? 이거 그냥 집에 있는 거.
집에 화장대 있는 거. 오.
어머머머머.
바르는 거는 유난히 그렇게 내가 유난을 떨지 않아. 스킨 어디 갔노?
자, 느낌이거든요. 저도.
라면 먹고 갈래 메이크업 뭔 뜻이고?
이게 뭐냐면, 그러니까 남자를. 아니, 엄마는 그 시대에 어떻게 이렇게 사랑 결말을 맺었냐는 거지.
근데 그 남자에 대한 기억이 나는 좋지 않아가지고.
아이고, 그 전 남자라도.
<clears throat> 그 전 남자.
어.
내가 너무 난잡해 보이죠?
각자의 그 상황에 맞게 메이크업도 하고 뭐 옷도 맞춰서 한번 입어보고.
엄만 칭찬.
지훈아.
보자, 지훈이.
근데 지원이는 지금 아무리 웃어도 슬퍼 보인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안 하시면 안 돼!
나는야 청기변 참어.